사람이 이게 진짜 인연인가 봐요. 저는 이번 주, 그러니까 지난주 강의하고 우리 삼형살 이제 한다 그러니까 이상하게 삼형살 손님들이 되게 많이 오신 거예요. 희한하죠. 그래갖고 제가 오늘 든 거는 얘는 거의 이번 주입니다. 자, 세 번째. 형살의 공통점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형살의 명은 일단 온화하지는 않아요. 네, 온화하지는 않습니다. 온화하진 않다. 좀 위압적이고, 그 다음에 거칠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좀 공격적이죠. 형살 있으니까. 네, 이 삼형에 삼형이라는 뜻이 있으면 3이니까 형틀이 3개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칼 3개가 있다 이러니까 성격이 어떤지 알겠죠. 그래서 이제 잘못되면 이제 포악하기도 하고 뭐 난폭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걸 이제 사혹, 십악, 네, 십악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4가지 재앙과 10가지의 악이라고 얘기를 하죠. 형살이. 여기 이제 사혹은 그러니까 순행해서 사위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에서 나를 포함해서 하나 둘 셋 넷 앞쪽으로 4번 가는 게 사혹이고, 그 다음에 나를 중심으로 해서 나를 포함해서 뒤로 하나 둘 셋 넷 10번이 이제 여기 형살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역행십이라고 합니다. 뭐 저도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이렇게 세보니까 맞더라고요. 순행한 거 4번째 거, 뒤로 10번째 거. 아, 누가 이런 공식은 참 잘 찾아내요.
일지 기준인가요? 연지 기준인가요?
어, 여기는 이제 일지 연지가 아니라 그냥 여기 이제 12지지, 그러니까 12지지 안에서 예를 들면 뭐 미가 있다. 그럼 미에서 네 번째 뭐 신유술 이렇게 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번째가 그렇게 돼요. 그 다음에 미에서 또 10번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뭐 이렇게 하면 여기도 술. 그래서 앞으로 세 번째, 네 번째, 뒤로 10번째 이렇게 하면은 이 걸리는 것들이 형살에 해당한다. 그러니까 자기네들끼리 이제 모임의 이 규칙이죠. 자, 그래서 이제 요렇게 형살인 경우에는 내가 형권을 지거나 또는 형권을 지거나 내가 이제 피해자가 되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형권을 질 수 있도록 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뭐 사주가 일단 이제 신강하면 좋겠죠. 신강하고 이제 운이나 또 물상이나 이런 거 여러 가지 보면 되겠고, 이제 피해자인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액땜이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 액땜을 좀 해주는 그것도 조금 이따 해보겠습니다. 여기 형권을 가지는 사람들은 주로 이제 권력자 또는 뭐 재벌 이런 사람들. 우리가 이제 뭐 사실은 재관이잖아요. 재관에서 성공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고, 피해자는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범법자, 그다음에 뭐 여기에는 이렇게 되지만 여기에는 뭐 의사나 이런 사람도 되죠. 뭐 환자, 뭐 등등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두 개가 좀 극명하고, 사실은 이 형살 자체에 어떤 게 있냐면 문제성이 있는 거지. 문제나 사건, 사고가 이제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범한 삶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거 이렇게 보면은, 아, 인생에서 그냥 평화, 태평성대에서는 영웅이 안 나오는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게 바로 이겁니다. 문제가 있는 곳에서 항상 형권을 지는 사람이 나타나잖아요. 네. 자, 그 다음에 형살의 작용 두 번째 보겠습니다. 뭐 이미 나온 거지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자, 형살의 작용.
네. 자, 형살의 작용은 아까 여기 사혹 십악입니다. 일단 사혹 십악에 이제 재앙이 일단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뭐 온갖 것이 다 들어간, 심지어 이제 자연재해까지 다 들어갑니다. 인간이 만드는 재난, 뭐 자연재해 전부 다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 딱 하면 일단 뭐 관재, 뭐 송사 이런 게 기본적으로 있고, 그 다음에 사고 대표적입니다. 이런 것들. 그러면 이것을 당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것을 관장하면서 이걸 해결해주는 권력자가 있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형별, 뭐 재앙, 자연적인 재앙 뭐 이런 거 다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특히 이제 중독도 많이 있어요. 중독. 그 다음에 뭐 수술할 일도 있고, 배신, 당연히 배신 있겠죠. 뭐 총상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학교에서 뭐 퇴학당하는 이런 일도 벌어져요. 이럴 때 학생들 보니까 퇴학당하고, 그 다음에 학교 폭력도 이때 생기더라고요. 그 다음 가정폭력도 있어요. 상담하다 보니까 요게 걸려 있으면 이제 가정폭력을 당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혼을 한다 그러면은 그냥 협의 이혼이 아니라
강주이요.
네, 뭐 소송 이혼이라 그러나요? 소송. 그러니까 법정에 왔다 갔다 하는 좀 착하게 이렇게 헤어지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이 벌어집니다. 우리가 이제 합의, 반대가 합의 이혼이라고 하는, 합의 이혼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떤 분도 이제 그 남편하고 이제 이혼을, 남자분이었어요. 남자분이 그 여자분하고 이제 이혼을 했는데 본인이 그 법원에 이제 이렇게 소송 이혼을 했대요. 소송 이혼이 끝나고 판결이 딱 났는데 그 법정을 딱 나오는데 자기가 만세를 불렀대. 너무 지긋지긋해서. 그러니까 형살이 걸리면 너무 지긋지긋하고 그게 끝났다고 해서 오죽하면 아이까지 있는데 아이가 3명인데 자기가 다 데리고 오고 여자한테 다 줬는데도 만세 소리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임신했다 그러면 이제 유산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부모 형제 간에도 의절이나 의절 사건도 있어요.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뭐 장녀라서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상담하다 보면 뭐 동생하고 위에 누구랑은 뭐 10년 동안 한 번도 오가지 않은 사람들이 의외로 있어요. 이런 형살에. 그래서 그때 형살 걸리면 형살이 이렇게 풀어지는 애 언제 만날까 그러면 형살이 풀어지는 애 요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는 가볍게는 두통도 있어요. 두통이나 뭐 편두통 이런 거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골치 아픈 일이 실제로 진짜 골치 아픈 일일 수도 있고 진짜 머리가 아픈 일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명의 세계는 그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뭐 요 정도 하면 되고, 또 좀 뭐 실종이나 납치 이런 사건도 이때 벌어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노예계약 이런 거. 뭐 이따가 이제 하나 뭐 제가 해드리겠지만 약간 노예계약 비슷하게 들어가는 그런 경우도 요때입니다. 자, 그 다음에 형살의 직업은 조금씩 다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한번 직업의 종류가 제가 몇 년 전에 진로와 직업 그 교사였잖아요. 그럴 때 이제 연수에서 이제 들은 거는 우린 그때입니다. 한 몇 년 전이니까 우리나라 직업의 종류는 15,000개, 미국의 직업은 35,000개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한 5년 전에. 이 정도 엄청나잖아요, 직업의 종류. 근데 지금은 뭐 더 많이 바뀌었는데 이제 그 손님들 오시면은 저는 아까 이제 우리 도경 선생님이랑도 말씀드렸지만 오시는 손님들의 종류가 그러니까 질문의 종류가 좀 정해져 있어요. 저는 직업이 되게 많아요. 직업 적성 이런 거 되게 많고, 그다음에 경단녀인 경우에 뭐 하면 좋겠냐 이런 거 되게 많이 오고요. 그러니까 제가 그쪽에 대해서 좀 이렇게 좀 아는 게 있어서 오는 것 같아요. 뭔가 좀 땡기는 게 있는 모양이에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 딱 오자마자 내 직업을 하나 찍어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아니 뭐 찍어주면 좋죠. 근데 15,000개 우리나라 이렇게 많은 직업 중에 제가 뭐 신기가 뭐 신이 들린 것도 아니고 제가 어떻게 해드리겠어요. 그러면 이제 그럼 어떻게 이제 순서대로 나가냐면 전공을 뭐 하셨냐부터 물어봐요. 전공 뭐 하시냐. 근데 전공 쪽은 싫다. 그럼 요즘 흥미가 있는 게 뭐냐. 아, 흥미 있는 게 없다. 그러면 이제 <laughs> 그 다음 단계 뭐 TV 보거나 뭐 이럴 때 어떤 직업 보고 좀 마음에 든다, 저런 거 했으면 좋겠다 하는 거 있으세요? 그러면 아, 그거 보고 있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직업을 제가 좀 많이 일부러 써온 게 직업의 종류를 많이 알면 알수록 좋더라고요. 그냥 쭉 적어 놓으세요. 형살의 직업.
당연히 뭐 센 직업이니까 군, 검, 경 들어가겠죠. 이렇게 하기도 하고 이제 법조계라고도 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뭐 판검 다 똑같은 얘기인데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그냥 쓰겠습니다. 판검사라고도 얘기하고요. 여기에 들어있는데도 군검겸 하지만 어떤 사람은 또 군인, 또 어떤 사람은 군대 보내라 이렇게도 합니다. 엊그제 그 형살 있는 이제 아들이 형살이 있는데 뭐 하면 좋겠냐 그러는데 이 아들이 공부는 하나도 안 하고 막 꿈이 너무 대단하대요. 근데 이 형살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는 안 하고 대학도 못 갈 것 같고 그래서 제가 군대 보내는 거 어떠세요? 그랬더니 자기도 안 그래도 그 생각을 했대. 애를 보내서 하사관인가 뭐 그쪽 했, 네, 말뚝 박는 거. 그러면서 아, 자기가 그 생각을 했는데 선생님 얘기 들으니까 너무 확실하고 너무 좋다는 거야. 그래서 하사관을 해서 그래서 엄마가 청사진을 쫙 본인 얘기 쫙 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형살이 있을 때 군대 좋고 안 그러면 제가 뭐라 그러냐면 그 중장비 뭐 지게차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제가 권했습니다. 그런 것도 좋다고. 자, 그 다음에 경찰 했고, 그 다음 판검사 했고, 그 다음에 감사원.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있고 범법이 이루어지는 곳에 있는 직업. 그러니까 감사원 또는 뭐 세무사라 그러나요? 뭐 세무사 이런 거 좋고, 세관원 이런 경우도 뭐 잡아내잖아요. 이런 것도 좋고. 자, 그 다음에 형사? 형사도 좋고. 제가 이 형사 하다가 아, 또 생각난 게 있어요. 흥신소도 괜찮아. 흥신소 이거 이거 불법 아닌가요? 네.
탐정사무소, 요즘엔 탐정사무소라고 그래요.
아, 진짜요?
그런 거는 흥신소 불법 여지 있으니까 탐정사무소 해갖고,
탐정사무소?
예.
오, 탐정사무소요?
그게 비영리 단체 이게 찍은 나오는데 그 합법화되기 시작했거든요. 그게 이제 경찰 출신들이 많이 해요.
아, 그래요? <laughs> 탐정사무소. 네. 문제가 불륜이나 이런 거 보통 잡아내잖아요. 이런 거 되게 좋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뭐 네, 교정직, 교도소, 네.
교도소.
교정직 이런 것도 좋고, 그 다음에 보험 사기나 이런 거 잡아내는 거,
예. 손해사정사 하면서 그 팀 있어요.
손해사정인, 네. 손해사정인 이런 것도 좋고,
그 전담을 하는 팀 있어요.
네, 소비자 보호원도 좋아요. 그쵸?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평범한 일이 일어나지 않는 뭔가 사기성이 있으면서 이런 것들을 하는 것들은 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요즘 전당포 있나요?
예, 전당포 요즘 잘 되죠.
네.
불황이니까.
네, 전당포도 뭘 잡아가지고 뭐 그럴 때는 뭐 집안의 파산이나 부도나 뭔가 있으니까 물건을 잡고 이러는 거니까 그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경매.
네, 경매 좋고요. 아, 너무 좋아요. 경매 좋고, 그 다음에 저도 적어 놓으면서 이제 가겠습니다. 중고차 딜러? 뭐 중고차 딜러인 경우에도 굉장히 이렇게 기계판이나 이런 걸 조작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요즘에 불법이죠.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그래서 뭐 자기가 산 그 차를 인수한 금액은 뭐 100만 원인데 1000만 원 넘게 판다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벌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당근마켓 이런 것도 다 해당이 돼요. 뭐 당근마켓.
중고거래.
네?
중고거래.
네, 중고거래. 네, 다 좋아요. 뭐 중고서점 이런 거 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문제가 있는 것을 뭔가 이제 바꾸는 것도 있지만 교정하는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가전제품 뭐,
리퍼 제품. 리퍼.
네, 리폼?
리퍼.
리퍼라고 얘기해요?
그게 이제 반품된 거, 전시 이제 사용됐던 거나 그런 거를 싸게 들여와갖고 약간 손보고 싸게 파는 거예요.
네. 네.
리퍼.
리퍼.
재사용하는 거.
이렇게.
네.
오.
노트북 같은 경우 이렇게 보면 이런, 예?
아, repeat에서 거기서 나온 단어인가 보다. Repeat 한다는 말에.
예.
리퍼.
예, 리퍼 제품도 그게 그렇게 요즘에 그렇게 많이 팔아요.
예. 아, 너무 좋은데요? 네. 저도 우리 전부 다 집단 지성을 발휘하고 있어요.
노트북도 그렇고.
<laughs> 네. 가전제품 리퍼. 이것도 좋고, 그 다음에 요거가 이제 고장난 거 수리하는 거 있잖아요.
예, 그치, 예, 맞아요.
네.
손보고.
AS. 가전제품 AS. 이것도 되게 좋고요.
튜닝 개조 막 그런 거.
튜닝 맞아요. 저도 튜닝 써놨습니다. 튜닝, 개조, 리모델링, 재건축. 그러니까 문제가 있어서 다시 뭐 하는 것들이잖아요. 네.
가로수 정비, 가로 정비,
네, 가로수 정비.
가로 정비.
뭐 이제 밑에 바닥 다 이렇게 걷어내고 하는 이런 것들, 노가다 이런 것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활인업도 된다고 해요. 이제 활인업은 뭔가 이제 문제가 있는 거, 뭐 죽어가는 것을 살리는 거니까. 그래서 활인업에 해당하는 거지. 뭐 간호사, 의사, 아, 여기에 이제 예를 들면 뭐 의사도 여기 되겠죠. 의사, 뭐 상담사. 그 다음에 우리가 요즘 뭐 사회복지사, 요양사라고 하나요? 요양사, 요양원이라고 하나요? 요양사.
요양보호사.
아, 요양보호사라고 합니까? 네. 요양보호사 이런 거 다 해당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뭐 노인 간병인들. 그러니까 노인도 이제 약간 이제 한마디로 수리가 필요한, <laughs> 죄송합니다. 오래돼서 수리가 필요하고 돌봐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이 요런 쪽으로 해서 이제 잘 되면 몰라도 이제 정반대의 경우에는 뭐 얘기할 필요도 없죠, 사실은. 뭐 범죄자가 되거나 뭐 깡패가 되거나 이건 직업이 아니니까 <laughs> 말할 수가 없는데, 그 다음에 뭐 도둑이나, 근데 유흥업이 나쁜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유흥업이 뭐 나쁜가요? 좋죠.
아, 그 있어야 돼요.
어?
있어야 돼요.
네, 유흥업. 네. 유흥업이 뭐 노래방 가서 스트레스 착 풀고 좋잖아요. 네, 유흥업도 여기에 해당합니다. 자, 그리고
범죄자, 깡패, 도둑도 직업입니다.
아, 직업이요.
조폭들.
<laughs> 근데 정당하지 않게 돈을 버는 건 직업이라고 <laughs> 얘기하면 안 된다고.
불법적인 직업이죠.
<laughs> 자기네들끼리.
먹고 산다는 의미에서는 똑같다.
네. 네.
그들만 생존 방식이.
네, 맞아요. 그래서 요런 거 하고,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게, 옛날에는 실제로 영토를 정복하는 거잖아요. 실제 땅을 정복하는 건데, 요즘에는 그 컴퓨터, 인터넷도 하나의 영토예요.
직접적 사고.
인터넷이. 그래서 인터넷 안에서 이렇게 프로그래머나 뭐 게임 만드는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도 다 요즘에는 정복자에 들어가요. 완전 개념이 틀렸어요. 옛날에는 직접 땅이었는데 지금은 인터넷으로 전 세계 글로벌화 시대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의외로 형살이 있는 사람 중에 인터넷 잘하는 사람 많아. 프로그래머. 그래가지고 무슨 일 하세요? 그랬는데 디자이너래. 그래서 처음에는 아, 사주에 디자이너 의류는 아닌데 무슨 디자이너야? 그랬더니 컴퓨터 디자이너래. 그래서 되게 신기해요. 그래서 아, 여기에 제가 이제 요 얘기하기 전에 여기에 뭐도 들어가냐면 옷 수선하는 사람 들어가요. 네, 옷 수선. 네. 그래서 못 쓰게 된 것을 하거나 또는 큰 거, 작은 것을 이렇게 바꿔주는 거, 이런 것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뭔가 디자인하고 새롭게 만들어서 잘라내서 뭐 해주는 이런 것들은 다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충 나온 것 같아요. 직업은. 더 있나요?
아, 그 정도는 된 것 같아요.
많이 나왔죠. 우리는 직업 많이 알아야 돼요. <laughs>
오늘은 그 신간 출간 안내, 좋은 운을 부르는 사주 명리학, 그 주성민 선생이 쓴 책입니다. 이 책을 간략하게 그렇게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는 이 책 표지는 이렇게 되어 있죠. 좋은 운을 부르는 사주 명리학. 참 이게 책 제목이 굉장히 좋죠. 좋은 운을 부르는 사주 명리학. 평정 주성민 지음. 주성민 선생님 참고로 서울대를 졸업하고 교직에, 특히 이제 공립이죠. 국립고등학교 교직으로 거의 한 30 몇 년을 근무를 하다가, 그래서 이제 사주 명리는 이전부터 계속 관심을 가지신 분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실력이 있고 내공이 굉장히 깊으신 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글 쓰는 재주가 글이 너저분하지 않고 간결하게 핵심을 콕콕 찍어서 그렇게 이제 책을 서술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명리 입문자들한테, 명리를 처음 접하신 분들, 명리 입문자들한테 아주 유효한 책이 될 것입니다. 또한 기존에 이제 특히 이제 맹파를 계속 맹파만 공부하신 분들은 이게 간혹 기존 명리의 또 이 장점들을 놓칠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은 맹파 공부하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도움될 겁니다. 기존 명리의 장점들을 쉽게 쉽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맹파 명리를 강의하고 있지만, 특히 이제 맹파 명리 맹파 명리 강의를 듣고 있는 분들한테 이 책을 또 적극 권장하기도 합니다. 또 새롭게 명리를 공부하신 분들한테 너무나 이 금상첨화가.
자, 사주 명리학에서 세상의 중심, 우주의 중심은 나 자신이라는 것, 나 자신이다. 내게 숨겨진 이런 자원과 강점을 좋은 눈으로 발현하는 비법을 총망라했다라고. 책 그 안에 내용 표지 모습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아주 간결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 기본서로 명리 입문자들이나 그동안에 오래 공부했던 분들도 그동안에 그 기초적인 내용을 소홀히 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아마 좋은 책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좀 되고 기문간살 이렇게 되어 있죠. 목차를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죠. 1장 명리학의 시작에 쭉 나가고 십신 또는 육진은 다 알죠. 천간과 지지배합, 천간오합, 지지육합, 천간충, 지지충, 지지 지장간과 장방시, 삼합, 형, 해 또는 천, 이런 것들 맹파에서 다 쓰는 것들이, 이런 것들을 아주 간결하게 정리를 잘 해놨어요. 4대 고장지, 이 고장지는 조금 공부가 되신 분들이 좀 이제 쓸 수 있는 내용들이죠. 그것도 이제 정리를 잘 해놨고요. 그 다음에 11장은 형충, 해합 이런 것들, 지장간에 투출됐을 때 어떤 작용이 일어나는지, 12운성, 12운성과 12신살의 비교, 한 칸에 쓰는 양인살, 양인 이런 거, 막 계백, 양살 이런 것들 정리 잘 되어 있습니다. 서울대 기문간살, 비판자 원진살, 손재주 현침살, 천을기일은 부적이다 이런 거, 학문 조객살, 길일 액마기, 우리가 뭐 이사날 같은 거 할 때, 그럴 때도 아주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잘 해놨어요. 삼재에 대해서도, 자, 이게 삼재에 대해서도 아마 명리 공부하신 분들 소홀히 할 수 있는데 그것도 아주 쉽게 정리를 잘 해놨습니다. 공망에 대해서도 정리가 잘 돼 있고요. 공망을 쉽게 잘 수 있는 방법, 그런 것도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개운하는 행운의 숫자, 막 숫자가 차량 번호라든지 전화번호 숫자 그런 것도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죠. 그런 것도 어떻게 숫자를 정하는지, 길운을 부르는 손 없는 날, 이삿날에 대해서 정리해왔고요. 그 다음 이런 시주세우기, 연주세우기 이런 것도 다 기본적인 것들이죠. 그러나 명리를 처음 하신 분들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다라고. 풍수지리 보는 또 왼손잡이, 또 차례상 이런 것들 이렇게 해서 쭉 정리가 됐는데, 뭐 가격은 27,000원이지만 뭐랄까 책이 가성비가 있다 할까요? 안에 내용을 실전에서 통변할 때 손님들한테 유효하게 통변할 수 있는 내용들이 많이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책을 보면 사주 명리학, 좋은 운을 보는 사주 명리학, 예, 가격은 27,000원입니다. 정가고 할인하면 10% 할인하면 24,300원이 될 것입니다. 판매는 인터넷 및 유명 서점 직접 구입하시면 되고, 만약에 혹시라도 절판이 되거나 그럴 때 직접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아니, 문자나 전화 주시면은 제가 직접 또 배달, 또 택배로 제가 배달해 드리기도 합니다. 가능한 인터넷 및 유명 서점을 통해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간략하게 좋은 운을 부르는 사주 명리학을 아마 소개를 꼭 추천하는 책입니다. 꼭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